사랑부 가족들, 목사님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일주일간도 잘 지냈습니까? 목사님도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잘 지냈어요. 우리 마스크 쓰는 연습하고 있다, 그죠? 오, 잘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우리 마스크 쓰는 연습 잘해서 조금 있다가 사랑부실에서 예배 드릴 텐데 우리 그때 꼭 만나요. 만나요. 약속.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목사님하고 기도하고 우리 스님들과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우리 사랑부 가족들 있는 곳에서 안전하게 건강하게 지켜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릴 때에 이 찬양과 예배를 기쁘시게 받아 주시옵소서. 찬양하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며 예배 중에 주의 음성을 듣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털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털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나는 구원자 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깜빡 없어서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참 용이 없어요. 주님 찾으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요, 요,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작게, 먼저 작게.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이번에 크게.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든 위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너를 사랑하며 섬기리.
와, 우리 사랑 가족들 찬양 너무너무 잘했어요. 최고 최고 최고. 우리 사랑 가족들이 찬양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이제 목사님하고 기도하고 예배 가운데로 나아갑시다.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우리 사랑부 가족들의 찬양을 받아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늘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이 하나님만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집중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피 흘리고 살찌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온 힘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찬양함으로 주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모든 짐 내려놓고 가는 주 앞에 목마른 예배자 주 음성 듣기를 원하네.
할렐루야.
주 얼굴 보기를 원하네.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한
주님,
주님을 높이며 경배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한 주님을 높이며 예배합니다.
모든 짐 내려놓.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부가족들 지금 예배 너무너무 잘 드리고 있어요. 지금까지 예배 드렸던 그 어떤 모습보다 더 최고로 멋있게, 더 최고로 예쁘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할 수 있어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할 수 있어. 오, 최고 최고. 우리 사부가족들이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목 같이 읽도록 할게요. 같이 읽읍시다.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 어, 너무너무 잘했어요. 요셉이 힘들 때든지 어려울 때든지 좋을 때든지 늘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변하지 않았답니다. 그런 요셉을 하나님께서는 늘 함께 하시고 사랑하셨다는 그런 제목입니다. 그러면 오늘 주제 말씀 같이 읽도록 합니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주제 말씀 같이 읽읍시다. 목사님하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요셉을 간수의 마음에 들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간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감옥에 갇힌 사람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요셉이 감옥에 갇혔어요. 요셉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아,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잃지 않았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대요. 그래서 감옥에서의 생활이지만 그곳에서 은혜 가운데 지낼 수 있었고 자기가 맡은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오, 짱 최고. 힘들고 어렵지만 포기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사랑 가운데 오늘 예배 드리는 것처럼 늘 언제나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오늘 찬양했다, 그죠? 늘 언제나 그 찬양하는 마음으로 우리 지내는 겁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믿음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할 수 있죠? 오, 최고 최고. 우리 사부가족들 짱 최고예요. 같이 합니다. 요셉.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늙음하게 요셉을 얻었기에 다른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귀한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아멘. 아빠 이스라엘이 요셉을 얻게 되어졌어요. 요셉을 낳았는데 그때가 나이가 많았답니다. 늙은 나이에 요셉을 얻게 되어지자 아빠 이스라엘은 다른 아들들보다 이 요셉을 더 많이 사랑했대요. 그래서 다른 아들들에게는 해주지 않은 비싸고 귀한 옷을, 좋은 옷을 해줬대요. 오, 다른 아들들도 이 비싼 옷, 좋은 옷 입고 싶겠다, 그죠? 근데 아빠가 요셉을 더 사랑하니까 자기들은 입지 못했어요. 그래서 요셉이 싫었어요. 다른 형들은 요셉이 싫었어요. 그리고 요셉이 형들이 한 일을 아빠에게 고자질했어요. 좋을까요? 싫을까요?
싫겠다, 그죠? 그래서 형들은 요셉하고 얘기도 하지 않았대요. 지금 요셉의 나이가 열일곱 살입니다. 몇 살이라고요? 네, 열일곱 살이에요. 아빠가 요셉에게 심부름을 보냅니다. 형들이 지금 멀리 일하러 갔어요. 그래서 아빠는 이 아들들이 잘 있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요셉을 심부름 보냅니다. 요셉아, 요셉아 있잖아. 아빠, 아빠는 다른 형들이 궁금해. 잘 있는지 안전한지 궁금해. 너가 가서 형들이 잘 있는지 보고 올래? 하고는 아빠가 요셉을 심부름 보냅니다. 그래서 요셉이 yes 하고는 심부름을 가요. 형들이 보니까 저기 멀리서 꿈꾸는 자, 동생 요셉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형들이 의논합니다. 우리 저 꿈꾸는 자 죽여버리자 하고 의논해요. 그래서 큰형이 안돼 안돼 그러지 마, 죽이지 마 하고 얘기합니다. 형들이 그래서 이 요셉의 옷, 비싼 옷을 벗겨버리고는 구덩이에 빠뜨려버립니다. 그리고는 형들이 미디안 상인에게 요셉을 팔아버려요. 우리 말씀 읽을까요? 말씀 같이 읽읍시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지금 예배 너무너무 잘 드리고 있어요. 말씀 읽습니다. 미디안의 상인들이 지나갈 때 형들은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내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은 이십 개를 받고 팔아버렸습니다. 아멘. 형들이 팔아버렸다, 그죠? 네, 미디안 상인들에게 은 스무 개를 받고는 이 동생 요셉을 팔아버립니다. 여러분, 요셉이 상인들에게 팔려가요. 요셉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믿음 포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아, 우리 사랑 가족들 짱 최고. 요셉은 아빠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을 때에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참 좋았어요. 지금 팔려간다, 그죠? 팔려갈 때에도 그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우리 사랑 가족들 지금 예배드린다, 그죠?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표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 끝까지 예배 잘 드립시다. 오, 최고 최고. 너무너무 우리 사랑 가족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말씀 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아멘. 미디안 상인들이 요셉을 팔아버려요. 누구한테 팔아버린다고요? 네, 애굽에 있는 친위대장, 바로의 친위대장에게 이 요셉을 팔아버립니다.
오, 요셉 힘들겠다, 그죠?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가는데, 노예로 팔려가는데 이번에는 애굽까지 가서 지휘대장에게 팔려가요. 요셉이 원하는 것이었어요? 원하지 않는 것이었어요? 원하지 않는 것이었어요. 자기가 선택한 것이 아니었어요. 근데 여러분, 너무나 놀라운 일이에요. 요셉이 이렇게 자기가 선택한 일이 아니고 자기가 원한 일이 아닌데 이렇게 팔려갔지만 애굽에 팔려가서 네, 총리가 되어져요. 모든 나라에 모든 나라에 흉년이 생겨서 사람들이 죽어요. 그때 형들이랑 아빠랑 가족들도 흉년으로 죽을 수 있는데 이 요셉을 통해서 모든 가족들이 살아남게 되어 구원을 얻게 되어져요. 네, 너무나 놀라운 사실이다, 그죠? 내가 선택한 길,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었는데도 팔려가서 그곳에서 총리가 되어지고 그곳에서 자기 가족들을 구하는 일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일, 내가 선택하지 않는 일이지만 이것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이 생겼어요. 네, 우리 사랑부실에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일은 내가 원하지 않는 일, 내가 선택한 일이 어, 일어난 것이 아니다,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계획이 있으시대요. 지금은 힘들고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쭉쭉쭉쭉 믿음을 성장시키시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하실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끔 또 다른 사람 살리는 일을 위하여 우리를 쓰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랑부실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 드린다 할지라도 우리가 마스크 쓰는 연습하고 내 손 깨끗이 씻고 이런 연습한다 할지라도 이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놀라운 일들을 하게 하실 거예요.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들을 꿈꾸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우리 사랑부실들 짱 최고! 보디발의 집에 팔려간 요셉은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믿음 잃지 않고 자기가 맡은 역할들을 열심히 열심히 했답니다. 자, 그러면 말씀 같이 읽도록 할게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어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믿음 잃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자기가 맡은 역할들을 잘했답니다. 비록 노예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자기가 하는 일들을 열심히 했답니다. 그랬더니 보디발이 보고는, 와, 쟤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야, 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 일마다 너무너무 잘 돼 하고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자기 집에 있는 모든 일들을 요셉에게 맡깁니다. 여러분, 비록 노예이지만 자기가 맡은 일 열심히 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믿음을 잃지 않고 맡은 역할들을 잘 감당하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 그죠? 하나님께 예배드린다 그죠? 오, 짱 최고 짱 최고예요. 우리가 비록 네, 요셉이 원하지 않는 노예가 됐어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아픔들이 있어요. 육신의 약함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해야 될 역할들 잘 감당하면, 감당하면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세요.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선포되어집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이 지금 나의 있는 모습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 표현들 잘합시다. 그리고 믿는 사람답게 행동합시다. 그러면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아시죠? 오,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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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우리 사랑 가족들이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배 너무너무 잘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또 슬픈 일이 생겼어요. 보디발이 요셉에게 자기 집에 있는 모든 일을 맡기면서 자기 부인은 건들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셉은 주, 주인의 말을 듣고니 열심히 열심히 자기 일을 합니다. 주인의 말을 잘 듣습니다. 그런데 부인이 요셉이 좋았어요. 네, 멋있게 생겼고 일도 열심히 하니까 이 요셉을 꼬시고 싶어요. 근데 요셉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다, 그죠? 하나님 믿는 사람답게 나쁜 짓을 하지 않습니다. 죄가 되는 행동들을 하지 않습니다. 주인의 말에 순종합니다. 주인의 말에 거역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인이 화가 났어요. 음, 그래서 남편에게 거짓말합니다. 여보, 여보, 저 사람이 나를 괴롭혔어요 하고 거짓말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읽을게요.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네, 주인이 부인이 거짓말하는 것을 듣고는 화가 났어요. 그래서 요셉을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오, 어떡해요. 요셉이 노예로 팔려와서 열심히 일했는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 가운데 자기 역할을 잘 감당했는데 어, 또 슬픈 일이 생겼어요. 감옥에 갇혔어요. 여러분, 요셉이 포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네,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 잃지 않고 감옥에 있었지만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신의 형편을 하나님께 아뢰었어요. 여러분, 지금 요셉 뭐하고 있어요? 감옥에 갇혀 있는데 뭐하고 있죠? 네, 기도하고 있다, 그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 사랑 잃지 않았어요. 우리 사랑 가족들 지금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래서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오, 짱 최고, 짱 최고. 하나님께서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잃지 아니하고 사랑 잃지 아니하는 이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이 요셉을 사랑하셨어요. 사랑 가족들, 우리 힘들고 어렵지만은 있는 곳에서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또 열심히 듣고 예배 드립시다. 오, 짱 최고. 자, 그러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더니, 옥에 갇혔다, 그죠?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네, 기도한다, 그죠? 옥에 갇혔지만 요셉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 잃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잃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 어떻게 하셨다고요? 자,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대요. 아빠한테 사랑을 많이 받을 때 그의 믿음, 그의 사랑, 그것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요셉과 함께 하셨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간수장에게 은혜를 입게 하셨대요. 감옥에 갇혔어요. 갇혀있는 아주 아주 힘든 상황이지만 이곳에서 믿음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 잃지 않았더니 간수장에게 은혜를 입게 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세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끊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했더니 이런 놀라운 은혜를 입게 하셨답니다. 우리 사랑하시들 지금 예배 너무 잘 드리고 있어요. 계속해서 네, 예배 잘 드립시다. 지금 말씀 너무너무 잘 듣고 있어요. 네, 오늘 주일뿐만 아니라 다른 날에도 예배 이 영상 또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늘 말씀 가운데 있고 늘 하나님을 향한 고백 가운데 믿음의 사랑의 고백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 우리 사랑하시들 너무너무 멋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믿음을 지킨 요셉을 하나님이 사랑하셨어요.
오, 네, 우리 사랑 가족들 너무너무 잘 읽었어요. 끝까지 너무너무 잘했어요. 네, 믿음을 잃지 않은 요셉, 하나님과 늘 함께했던 요셉, 믿음과 사랑의 표현으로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과 늘 함께했던 이 요셉, 이 요셉에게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셨대요. 하나님께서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게 하셨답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예배를 처음 시작한 것부터 지금 예배를 마무리 짓는 이 곳까지, 지금까지 예배 너무 잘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 가족들의 이 예배를 받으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은혜를 입혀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오, 아멘. 어, 사랑 가족들 짱 최고. 네, 힘들고 어려웠어요. 쉬운 일 아니었어요. 형들에게, 형들에게 어, 또 찢겨지고 구덩이에 던져지고 또 팔려지고. 오, 쉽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팔렸는데 또 애굽에까지 팔려가요. 네, 거기에서 노예로 생활하는데 또 거짓말 때문에 감옥에 갇혀요. 힘들고 어려워요. 그렇지만 요셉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의 표현으로 하나님과 늘 함께했어요. 그랬더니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우리 사랑 가족들도 힘들고 어렵지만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사랑 가족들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사랑부 가족들의 예배를 받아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 변하지 않게 하시며 늘 있는 곳에서 찬양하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들이, 사랑의 고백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 있는 곳곳마다 찾아가 주시고 그리스도의 은혜가 풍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또 다른 연약한 자들 살리는 일을 위하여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인도네시아의 베데스다 교회가 잘 건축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것 가운데 간섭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 우리 사랑가족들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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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잘했어요. 사랑가족들 목사님하고 약속했다 그죠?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마스크 쓰는 연습 계속합시다. 그래서 우리 사랑부실에서 다시 만나길 바래요. 우리 외출했다가 들어오면 손 씻어요 안 씻어요? 손 깨끗하게 씻는다 그죠? 그렇게 해서 안전하게 건강하게 다시 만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 가운데 사랑의 고백 가운데 주와 늘 함께하기로 결단하는 이 무리 위에와 이들이 속한 모든 공동체 위에와 위하여 기도하는 태국의 프라폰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